안녕하십니까, 테크놀러지입니다. <clears throat> 다시 토요일에서 저와 함께 즐거운 마인크래프트를 시작해봅시다. 아, 오늘은 영어 학원에서 오랫동안 있지 않아 집에 빨리 와서 숙제를 다 끝내고 이거를 다시 찍을 수 있게 됐습니다. 자, 보다시피 그때부터 용광로가 없어졌죠? 제가 전부 다 철을 구워냈어요. 여기 전부 다 철이 있고 아까 전부터 스켈레톤이 어디서 돌아다니는 소리가 들리긴 했는데 어떻게든 살았습니다. 자, 오늘의 목표는 뭐냐? 여기서 빠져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빠져나가는 게 오늘의 최종 목표입니다. 그 전에 어, 지난번에 제 동료분이 올려주신 댓글에 다이아를 캐보면 언제나 그 옆에를 캐보라고. 그래서 거기 가서 다이아몬드도 다시 캐볼 생각입니다. 저기 금이 있네요. 금 좋습니다. 쓰잘데기 없는 금속이죠. 정말 쓰잘데기 없습니다. 으쌰. 철 캐는데 정말 죽는 줄 아세요. 그거 하는데 이에스씨 누르면 게임이 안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이에스씨가 아니라 인벤토리 키를 누르고 딴 게임을 했어요. 또 바인딩 오브 아이작 했거든요. 이번에 엄마한테 죽었어요. 엄마 짱나. 아, 맞다. 그리고 무엇보다 철이 나왔으니 철 서플라이를 만들어야겠죠? 내가 지금 제일 필요한 게 빠케스가 필요해. 빠케스. 빠케스. 또 필요하면 어, 예비용 곡괭이 하나 뽑아놔야겠네요. 그쵸? 네, 예비용 곡괭이 뽑아야 되죠. 네. 빨리빨리 캐죠? 도끼를 안 가져왔어요. 물론 여긴 도끼가 필요 없으니까. 자, 아까 여기 물이 있었는데 물을 가져갑시다. Water. Give me water. Water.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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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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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안 되지? 아이, 야. 아, 스켈레톤! 너무 싫다. 밥 먹자. 스켈레톤 싫어요. 해골 싫어요. 스켈레톤은 그래도 중요한 단백질 공급원이죠. Redstone을 제가 잔뜩 했으니 올라가서는 자동 농장을 만들어야겠어요. 밀이든 당근이든 뭐든. 나 당근 없는데. 좀비 죽이면 언젠간 당근 나오겠죠. 아, 이거 옵티파인을 깔아야겠네. 화면이 왜 이럴까요? Flower. There's a flower. Flower. 꽃. 꽃이 있네요. 이 레이어에 꽃이 있어요. 굉장한데?
제가 지난 화에 했던 가장 큰 실수 중에 하나가 눈에 보이는 철은 닥치는 대로 캐지 않았던 겁니다. 저의 바보 같은 실수였죠. 올라가면서 다 캐먹어야 돼요. 철을 다 캐야 돼요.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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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Good redstone. 그리고 아무것도 없다. 또 redstone, 또 redstone. 빨간 돌, redstone. 아, 이러다가 redstone이 인벤 다 잡아먹겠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아직 redstone이 인벤을 다 잡아먹진 않았고요. 얘 버려야 되고, 아, 인벤 정리해야 되는데. 뼈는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뼈는 올라가서 비료로 써야 돼요. 자, 올라갑시다. 헐! 또 에메랄드! 아, 돌아버리겠네. 에메랄드 다섯 개 먹었습니다. 어? 한 바퀴 돈 것 같은 느낌. 뭐죠, 이거? 아, 제가 무선 마우스라 마우스가 좀 이상해요. 가끔 뚜두두두 하고 끊겨요. 혼선도 막 되고. 불길하이? 불길하이? creeper랑 싸우는데 마우스 안 되면 나 진짜 큰일 났네. 유선 마우스를 사야겠어. 오, lapis lazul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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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쓰는 금속이냐? 그렇습니다. 쓸데없어요. 이 금속은 쓸데없다 이겁니다. 물론 일 점 팔부터는 쓸데가 조금 있어졌는데 일 점 팔 전까지는 그저 파란 금속 덩어리에 불과하죠. 반면 석탄은 얼마나 좋습니까? 때려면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무시하고 갑시다. Ambience인가? 이거 사운드 파일째 보면 다 나와요. 내가 사운드 파일을 사용해서 그렇지. 여긴 또 어디냐 하면 점점 깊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 불길한데요. 나가봅시다. 오! 또 에메랄드! 그리고 좀비. 좋습니다. 철 꺼지라우! 아, 이게 아니다. 원, 투, 쓰리, and 포. 난 널 죽인다! 아이템을 놓치긴 했지만 저 녀석이 줄 아이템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쵸? 어, 나 이러다가 내가 옛날에 있던 곳을 못 돌아가겠는데 상관없어. 와! 빨리! 용암에 빠지렴! 용암 고! 이거 저놈이 우회로를 선택할 것 같긴 하지만 일단 저기 있는 중요한 에메랄드부터 먹읍시다. 이 에메랄드를 내가 절대 사고 팔지 않을 거야. 불안하죠, 그죠? 왠지 에메랄드가 <laughs> 저쪽으로 흘러내려갈 것 같은데. 어, 아기 좀비 있다, 아기 좀비. 아기 좀비 얼마나 혈압 오르는지 모르죠? 아기 좀비 빨라요. 되게.
어이, 여기 에메랄드가 넘쳐나네, 이거. 여기 뭐 하는 데야? 여기 좀 이상해. 오! 스나이퍼 새끼. 이럴 줄 알았어, 내. 아, 대단하네, 내가. 이러다 creeper 나오면 나 진짜 짜증날 거야. Redstone은 필요할 데 없어요. 많이 가져가야 돼요. 아이! 저놈이. 아. 빠샤! 나이스 킬. 도망가자, 도망가자. 오, 금도 많네요. 쓰잘데기 없는 금속금. 오, 여섯 개! 웬일이래? 라피스 라줄리. 오, 또 금. 뭐야, 여기 금맥이야? Welcome to Hotel California? 금맥? 여기 금맥이요. 왜 이렇게 금이 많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금의 양에 저는 놀라고 말았습니다. 스물한 개, 와우. 금 한 세트 채울까요? 이왕 이렇게 된 거 포기. 막혔어. 하... 이 닭을 먹든 해야지. 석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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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탄. 석탄은 중요한 경험치 공급원이죠. 네. 저쪽쯤이었던가요? 뭐 있었던 것 같아요. 시끄러워. 어디야? 나 거미 싫어요. 거미 뒤치 되게 잘해요. 와우! 깜짝이야! 어, 놀래라. 아, 맞다. 썩은 고기 버려야 되는데. 어이, 놀랬네. 아이, 놀래라. 그쵸? 아이, 놀래라. Obsidian, obsidian은 많으나 정작 다이아가 없다. I'm a banana, I'm a banana, I'm a banana. Look at me. 꺼지라오! 저리 가라오! 가! 오지 마! 그래, 거기, 그냥, 거기 그냥 있어. 일로 와, 임마. 그렇지. Creeper는 마크하는 사람들의 동경의 대상이자 공포의 대상이죠. 나에게는 그냥 creeper일 뿐이고. 아, 여기 내가 원하는 다이아는 안 나오고 자꾸 이상한 광물만 나와. 여기 좀 이상해. Y저평 얼마인지 봅시다. 십삼! 그래, 여기 다이아가 하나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두 개가 뭐야, 두 개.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 내 친구가 처음 말한 자리로 돌아가야 되는데 어딘지도 모르겠고. 무슨 짓이냐고 이게. 아, 와, 에메랄드 여덟 개요. 여덟 개, 여덟 개. Number nine! 바꿨어. 네가 필요해 number nine, number nine, number nine, 나를 떠나지 말아요. 이 근처에 와봤던 것 같기도 하고. 맞아, 여기였다. 좀비, 징징이! 징징이! 아하. 징징이 데스네. 맞아, 맞아, 이 근처였는데? 그리고 이 근처에서 creeper가 나오죠. 그럼 난 아주 좋대. 철이 아주 많네요. 좋습니다. 아! 징징이. 징징이. 징, 와우, 깜짝이야. 오. 결국 우려하던 전설의 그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예, 인벤토리가 꽉 찼습니다. 이 근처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디였는지 도통 기억이 안 나요. 여기였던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서 캤어. 레버나, 이거 보면은 만약 여기 뒤에 다이아가 없으면 네 모가지를 뜯어버릴 줄 알아라. 네, 없습니다. 레번의 모가지를 뜯어버리고 오겠습니다. 네, 이놈이 지금 장난하나, 이씨. 다이아를 달라고, 다이아를! 옛날에 마크 노래 중에 In Search of Diamonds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아나? Woke up in morning on the beach. Started walking, it's my regular routine. I am on the search for some diamonds. Let me tell you just what I've seen. 어, 여기 이상해. 에메랄드만 많어. I saw a castle with the view fields of bamboo, a guy from Kung Fu, a giant squirrel, a kangaroo, a chicken stew, and a woman who lived in a shoe. I got a hike and a super comes. 다녀오셨어요? Air, volcano, pale pyramids, not the sentence. Some things I am not going to detail. You never know what you will find shaping the world that's in your mind. 가망이 없어요, 가망이. 자, 한꺼번에 버리는 방법이 있죠. 용암의 장점 또 하나, 쓰레기통. Shift Q. 하. Shift Q, Control Q인가? 아하, Shift Q가 아니라 Control Q군요. 좋습니다가 말버릇이네요. 아, 금만 많어, 금만. 금 말고 다이아 주세요.
오이. Redstone만 많아, redstone만. 바람아 불어 창밖에 있지만, 여기도 금이 있네요. 너와 나 금이 스물여덟 개예요. 이런 비정상적인. 네. 결국 이 근처에는 더 이상 다이아가 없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거 부실공사구만, 부실공사. 난 여길 건너갈 자신이 없다. 그냥 우리 집 주변 굴을 파는 게 훨 더 빠르겠어. 아, 이거 미쳤어. 금만 많어, 금만. 어, 금이네요. 금을 금방 캐네요. 네. 라피스라줄리. 올라가서 캐면 큰일 날 뻔했죠. 라피스라줄리. I got a lazuli. 라줄리. 아, 이거 꼬라버리겠네. 물이 이래서 좋죠. 아이, 내가 원하는 내 에메랄드! 우, 내 에메랄드. 망했어요. 에메랄드. 뭐, 어, 저, 에메랄드. 아, 나 빡침 여기서 나갈래. 이제 집에 올라가서 우리가 원하던 걸 합시다. 그래요, 이제 우리가 원하던 걸 합시다. 내가 원하던 게 뭐였는지도 이제 까먹었어. 다이아 두 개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다이아 두 개, obsidian이 생기면 인챈팅 테이블 뽑을 수 있겠네요. 근데 obsidian을 뽑으려면은 다이아 곡괭이가 있어야 되고, 다이아 곡괭이가 있으려면은 뭐지? 그게 있어야 돼요. 다이아몬드가. 근데 난 다이아가 없어. 오, 나 또 길 잃어버린 듯한데? 또 전 동영상을 보면서 찾아야 되는 건 아니겠지? 으쌰으쌰. 희망이 없어. 우리에게 다이아는 없어. 오, 여긴 탐험을 안 했네. 여기 올라가는 데인가요? 몰라. 뭐가 걸어다니는 거 보여. 아, 라줄리만. 마음에 없는 라줄리. 아하, 이거 뭘 벌어야 되나? 다들 귀중하지만 미안하다.
내가 평소 같으면 널 버리지 않겠는데 상황이 이래서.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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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즐거웠어요. 닥쳐. 아이, 꺼져, 박쥐. 빠밤! 다이아몬드! One, two, nice. 더 캐봐. 더 캐, 더 캐, 더 캐. 나이스! 오케이! 다섯 개가 아니라 여섯 개. 우와, 우와. 오. 오, 오케이. 오늘의 목표 달성. 나갑시다, 이제. 얍. 엄마가 시끄럽대요. 아, 다이아 여섯 개. 아. 여기 좋은데요? 아우, redstone 마음 같아서는 더 캐가고 싶은데 지금 내가 I don't have enough space. 여기 왠지 우리가 내려온 데 같죠? 아니면 딴 데던가. 어쨌든 전 올라갈 겁니다. 이 넘쳐나는 cobblestone 이용해서. 스쳐가겠지. 오래 걸리지 않아. 허. 오, 오케이. 아주 좋소. 좋습니다. 다이아를 먹었죠? 그럼 웬만한 목표는 다 달성했네요. 아! Obsidian! 맞아, 맞아. 아, obsidian 캐가야 되는데, 그쵸? 중요한 obsidian. 아, 자꾸 바뀌어. 아, 크래프팅 한 테이블 하나 까는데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이야, 그쵸? 하... 여러분, 다이아 곡괭이가 만들어지는 순간입니다. 짝짝짝짝짝짝짝. 이렇게 됨으로써 이거랑 이거 성취할 수 있게 됐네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제 인벤토리에는 공간이 없어졌습니다. 망했어요. 자, obsidian을 얼마나 캐갈까요? 아, 또 날 이런 행복한 고민에 빠지게 하는. 내려갑시다. 우선 이 철곡갱이를 다 써야겠네요. 저 원래 곡괭이 한 번 만들면 다 쓸 때까지 곡괭이 안, 따로 뽑아 쓰지 않는 편인데, 자, 근처에 있는 돌멩이들. 어, 어젯밤 너 어디서 잤어? 전화기 왜 꺼놨어? 오케이, good. 지금 더 쌓을 수 있는 게 석탄이네요. 오케이, 석탄 빨리 다 캐고 obsidian을 캐기 시작합시다.
자, obsidian. 레벨 삼십 넘었죠? 이러면은 만렙 인챈트 하나 찍고 또 레벨이 이십이 되겠네요. 좋습니다. 아, 생각보다 뽀록이 잘 뜨네요. 아주 좋습니다. 인벤토리 하나가 비어있죠. 이거 남겨놔야 됩니다. 지금부터 저희 석탄만을 캡니다. 철과 석탄. 이 지층에서 가장 넘쳐나는 것. 그래야지 제가 다이아, obsidian 이런 걸 전부 캐서 집에 가져가죠. 아, 기분이 갑자기 좋아진다. 다이아를 더 캤어. 내가 언젠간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지. 시끄럽고 빨리 석탄이나 캐자. 이 철곡괭이를 다 써야 공간이 나와요. 이건 근데 녹화 중인 거야? 오! 오! 나 silverfish 처음이야. 나 이런 기분 처음이야. 네. 결국 cobblestone을 버려야 하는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바닥으로 캐지는 속도가 흙이랑 똑같잖아요? 그럼 그 silverfish입니다. 알아두세요. 그와 함께 석탄이 조금씩 바닥나기 시작하고. 방금 뭐 본 것 같은데? 쟤 조키야? 아니네. 오. 스켈과 저는 악연이 있죠. 저 스켈 되게 싫어요. 네. 방금 저기 뭐가 떨어진 것 같긴 했는데. 활! 그래. 짠! 가뜩이나 내구도도 없는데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쟨 그냥 조용히 있어요. 그쵸? 조용히. 안 오겠죠? <laughs> 안 오겠죠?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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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못 오게. 전 creeper 되게 싫어요. 어, 철을 조금 더 캘 수 있네요. 그럼 철을 캐고. 넌 정말 재수 없어. 널 만날 이유 없어.
좋습니다. 옵시디언 층까지 내려가서 끝내겠습니다. 이런 것도 다 예고해줘야 돼. 아, 석탄, 석탄, 맞아, 맞아. 빨리 곡괭이가 사라져야 틈이 나는데. 곡괭, 곡괭, 곡괭이, 곡괭이, 곡괭이. 석탄은 곡괭이 많이 잡아먹죠. 제가 오늘 학교에서 진로 특강을 들었어요. 근데 거기 웬, 어, 할머니가 들어오시길래, 아, 할머니 여기서 뭐 하시나? 오, 역시. 아, 내 예상이 너무 정확했군요. 근데 그 할머니가 뭐가 부족한가 했더니, 큐! 횃불이 다 떨어졌어요. 자,
아니야.
토치 어게인! 아, 이걸로 인해서 공간이 없어졌어요. 이건 뭐 좋습니다. 저기 옵시디언이 보입니다. 그리고 얘도 끝이 보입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그 할머니가 막 와서 아이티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할머니 도대체 프로그래밍 한 할머니야 뭐야 그랬는데 삼성 다니시는 분이었어요. 보이는 눈빛이 달라졌죠. 와, 삼성. 삼성이면 오케이, 좋았어. 미련 없이 옵시디언 캐러. 아까 내려온 데 맞죠? 네, 맞. 나, 나 다이아 칼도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어디였죠? 어, 이쪽 층이었는데. 아, 나 또 이러다 길 잃어버릴 것 같아요. 아, 여기 아니야. 여기 금맥. 맞아, 내가 금맥 중얼중얼 거리면서 갔던 데가 같다. 오늘은 싹수가 좋긴 한데. 오케이. 여기가 안전하게 캘 수 있는 데 왔어. 세상에 봤어요? 오마이 갓김치. 아, 내 첫 번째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캐는데 이걸 날리다니. 좋아, 좋아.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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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허! 오, 위험해. 위험해, 이거. 좋습니다. 이러다가 다이아 검까지 뽑을 기세. 좋아, 좋아.
으쌰, 으쌰. 자, 육 번, 일 번, 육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오, 안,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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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겁나 위험하네요. 겁나 위험해요. 다이아는 다음번에 캐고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여태까지, 어, 내 이름이 생각이 나 테크놀로지였습니다. 굿바이.